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기를 원하신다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아멘.
어, 어제 이제 빌립보서 이 장으로 넘어와서 우리가 서로 어떤 마음으로 서로를 상대해야 되는가를 듣고 이제 예수의 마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잠깐 하다가 마쳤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어서 들을 텐데, 예수님께서 이 장 오 절에 너무나 유명한 말씀인데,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의 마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우리 안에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품고 그 마음을, 우리가 예수의 마음을 품었으면 이제 닭이 알을 품어서 그 달, 어, 알이 마침내 부화하듯이 우리가 그 마음을 품고 가졌다면 우리는 반드시 그 예수의 그 정신과 그 사랑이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예수의 마음이 무엇이냐 그러면, 그러면 그는 이제 하나님의 본체시지만, 그러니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이지만 아버지는 나보다 크십니다 라고 항상 아버지를 높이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본체시나 <clears throat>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러니까 항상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어, 아버지는 나보다 크시다.
음,
나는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것을 너희에게 말한다. 그리고 나를 증거하시는 이가 계신데 그것은 바로 아버지이시다라고 항상 이렇게 아버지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셨다라는 겁니다. 원하셨다. 근데 그럼 그가 아버지보다 <coughs> 뭐 밑에 분이냐? 그게 아니죠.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음,
그 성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와 같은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본래 이제 아버지 품속에 말씀으로 계셨던 분이죠. 말씀으로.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이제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이제 사람들과 같이, 그러니까 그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이 땅에서 사람의 모습으로 죄 있는 모습으로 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과 같이 되었다라는 건 죄 있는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 마치 죄인과 같이 이 땅에서 사람들과 함께 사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셨는데 어디까지 낮추셨냐면 하나님 그 아버지 뜻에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만큼 자기를 아버지 뜻에 낮췄다라는 겁니다. 아버지 뜻이 내가 낮아지는 것이라면 그것이라도 불순종, 거역하지 않고 복종했다라는 겁니다. 복종, 복종. <coughs> 그래서 곧 십자가의 죽으심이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마귀에게 죽임을 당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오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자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죽는다라는 것은 죄가 있기 때문에 죽는다는 거예요. 죄가 있다라는 증거로 우리가 죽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coughs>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죽는다라는 것이 얼마나 자기를 낮추신 것이냐. 마치 죄 없으신 의로우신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죄 있는 모양으로 그 죄와 전혀 상관없으신 분이, 하나, 예수님은 빛이시요 하나님은 빛이시요 어둠이 조금도 없고 거짓이 없으신 그 거룩하신 분이 마치 죄가 있어서 죽는 그 모양으로 마침내 죽임을 당했다. 죽임을 당했다. 여기까지 자기를 낮추신 것이, 아버지를 드러내고 자기를 낮추신 것이 곧 예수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예수의 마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말로는 항상 뭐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뭐 주님 뜻대로 죽기로 했네, 뭐 주를 위해 뭘 하겠네. 근데 우리가 전도를 하다가 정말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에게 우리가 손가락질을 당하고 무시를 당하고 뭐 조롱을 당하고 아니면 뭐 위협을 당하고 할 때 우리가 이것을 사람의 감정과 기분이 안 올라올 수가 없는 거죠. 사람의 감정과 기분이. 그런데 주님은 그것까지 제어하라는 겁니다. 제어하라. 그런데 그것을 우리 힘으로 할 수가 없으니까, 할 수가 없으니까 우리는 성령을 힘입고 성령을 의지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생각, 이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 뜻과 반대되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고 복종하고 그 뜻을 이룰 수 없다 그랬으니 우리가 아, 사람인데 어떻게 그래? 내가 사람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다 지키냐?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을 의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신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성령이 물론 성령으로 잉태되었지만 이제는 그 요단강에서 침례 요한에게 이제 침례를 받은 후에 성령이 임하시고 나서 예수의 그 공생애 생애를 사신 겁니다. 사셨어요. 사도 바울도 자신은 율법의 완전한 자로서 어, 예수 믿는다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는 것이 하나님 앞에 자기가 신앙을 똑바로 지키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예수를 만나고 성령이 임하니 자기의 이전 것들, 자기의 이전의 명예들은 다 배설물로 여기고 죽도록 예수를 쫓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고, 주님 제자 베드로, <clears throat> 그는 갈릴리 호숫가에서 그 바닷가에서 고기잡이 하는 것이 생계 수단이고, 그거 잡아서 고기 두 마리 밀 석대, 고기 세 마리 뭐랑 바꾸고 이렇게 해서 생계를 유지하던 사람이 예수를 만나고, 그 심지어 예수를 만나서 삼 년 동안 같이 예수님의 사역을 다 보고 따라다녔지만 결국 성령 받지 못하니까 그 예수님께서는 항상 나는 아버지께로 간다, 내가 죽고 사흘 만에 살아나리라 라고 계속 말씀을 하셨는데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마침내 자기는 호언장담했지만 <coughs> 예수님을 그 죽음의 문턱 앞에서 자신의 목숨을 구걸하며 예수님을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에게도 역시 마찬가지로 성령이 임하니 베드로는 이젠 담대히 나가서 예루살렘에서 외쳐 너희가 예수를 죄 있다 죽였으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죄 없다 살리셨으니 너희가 회개하고 성령을 받으라 라고 담대히 예수를 증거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오 장에 보시면 이제 공회에 잡히고 신문을 받고 죽음을 위협하는 그 상황 속에서도 담대히 복음을 전하고 또 엄청난 고문을 당하고 풀려났는데도 오히려 우리가, 오히려 우리 예수의 우리 제자들, 우리 사도들이, 아니면 또 내가 이제는 내가 이런 핍박, 예수를 인하여 핍박당하고 고난당하는 이런 합당한 자가 되었다는 것에 기뻐하고 감사했다라고 했습니다. 감사했다. 그래서 그들이 어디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내가 있는 곳에서는 예수는 그리스도요라고 가르치는 것을 쉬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그 죽음의 위협에서도 예수를 전하는 것을 중단하지 않을까. 그런데 우리는 이십일 세기 현대사회를 살고 있는 우리는 왜 어, 누가 나를 조금만 오해해도 자존심이 상하고 누가 나를 손가락질하면 그들 안에 예수가 없기 때문에 저거는 저들이 몰라서 그러는 것이고 저들 안에 그 생각은 마귀 사단이 집어넣어서 저들을 불의의 병기로 쓰고 있구나 하면서 그 안에 마귀에게 노략질 당하고 있는 그 영혼의 그 외침, 그 절규하는 소리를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그 사람이 말하고 있는 이 육신적인 모습만 보면서 나도 같이 기분이 상하고 나도 같이 속에서는 막 부글부글 끓고 저런 새끼한테 내가 무시를 당하다, 저런 새끼한테 내가 뭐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나 좀 써주세요 했을지라도 정말 나에게 그런 상황이 맞닥뜨리면 나도 모르게 이 육신적인 생각, 이 사람의 기분, 이 사람의 감정. 근데 우리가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고 하는데 그 복음을 모르기 때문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미 믿지 않았기 때문에 심판이 정해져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심판을 예수님께서 바로 형벌을 때리지 않고 계속 기회를 주고 오래 참고 계시면 많은 사람이, 모든 사람이 회개하여 구원받기 이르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고 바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것을 기회를 주고 계신 거예요. 근데 우리가 난 저런 새끼들한테는 복음 못 전한다. 난 저런 사람들은, 난 저런 사람들은 예수 안 믿었으면 좋겠다. 이런다면 우리는 하나님, 하나님 뜻과 우리가 합한 자인가, 바로 마귀의 사주를 받고 있는 자인가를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저도 사실 제일 힘든 게 제 자존심이죠. 자존심. 누군가로부터 당하는 조롱, 누군가로 당하는 무시, 누군가로부터 당하는 핍박, 멸시, 뭐 위협. 누가 쉽겠습니까, 이런 게. 나도 이게 안 되니까 계속 기도하고, 과연 나도 결국 이걸 못 넘어가는 것인가, 아니면 내가 정말 이걸 넘어갈 수 있을 것인가 계속 고민하고 기도하는 제목이 바로 이것인데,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항상 말씀과 기도 속에서 은혜로 경험하고 체험하고 그 사랑 깊숙이 들어갔을 때는 정말 나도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이제는 지고 내가 죽더라도 예수 따라가리라. 어, 이 길이 고난의 길이요 핍박의 길일지라도 예수께서 내 죄를 짊어지고 가신 길이니 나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예수 따라가리라 할지라도 딱 정말 내 자존심을 완전히 짓밟히는 그런 일을 맞닥뜨렸을 때는 내 십자가를 잠시 내려놓고 내 기분대로 내 감정대로 가끔은 들이받을 때도 있는 것이 우리의 <coughs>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모습이 없으셨다라는 겁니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된 것은 물론이요, 어디까지 낮추셨냐? 사람들 때문에, 또 그 우리를 위하여 오셨는데 그 자기 백성들을 인하여 이 백성들로 하여금 찔리시고 상하시고 징계받고 채찍에 맞으시며 마침내 그 저주의 나무 십자가 위에 잔혹하게 살이 찢기고 피를 쏟아가며 그 엄청난 모진 고통과 수치와 멸시를 지신 거기까지 복종하셨다. 아버지 뜻이기 때문에. 성자 하나님도 성부 하나님의 뜻이기에 복종하셨고 성령 하나님도 성자 예수를 증거하기 위하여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 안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도 우리 안에서 왕으로서 우리를 통치하시고 보존하시기 위하여 오셨는데 우리가 왕의 명령에 무시할 때 얼마나 성령의 그 명예와 자존심이 우리 때문에 떨어지냐, 이거예요. 떨어지냐. 근데 성령은 그것을 알고도 오셨다라는 겁니다. 알고도 우리 안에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를 진리로 예수께로 끝까지 그 우리가 주님 앞에 영혼의 때로 설 그날까지 지키시기 위하여 성령이 오신 것입니다. 오신 것. 이것이 우리를 향한 삼위일체 하나님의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모든 뜻을 제어하고 자신의, 그러니까 아버지도 당연히 아들까지도 내어주시며, 어? 자기 아들이 하찮은 자기가 만든 이제 하찮은 이 인간들한테, 어? 이 하나님이라는 그 무지, 어, 전지전능하시고 이 모든 곳에 계신, 응? 이 엄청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이 사람이 얼마나 하찮은 존재겠습니까? 이 하찮은 이제 사람들, 자신의 소, 자신의 손으로 직접 만드신 이 사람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이 죽임을 당하고 조롱을 당하는 그 모습을 다 지켜보시는 또 아버지의 이 사랑, 이 심정을 우리에게 주세요. 음. 주님의 심정, 주님의 심정, 구령의 열정, 구령의 열정 말을 하지만 우리가 이 하나님의 구령의 열정, 우리 인류를 살리시기까지 자신의 아들을 찢어주고 자신의 몸을 찢어주고 또 이제는 우리 안에 직접 오셔서 우리를 일평생 인도하시마 떠나지 않으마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마 라고 약속하시며 지금도 우리를 향하여 이렇게 일을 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구령의 열정과 주님의 심정, 이 심정이 우리 안에 있지 않으면 과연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인가, 그저 지금 종교를 통하여 밥벌이를 하려고 하는 자인가를 돌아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부흥이 왜 안 되냐, 왜 교회가 뭐 어렵고 왜 내가 주님 뜻대로 살 수 없냐. 사실은 만약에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살찌고 피 쏟아주신 그 사랑이, 그 정도의 사랑이 내 안에 있다면 그런 사람이 하는 교회, 그런 사람이 인도하는 기관, 그런 사람이 있는 곳에는 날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하여지는 그러한 역사는 일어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근데 말이 쉽지 얼마나 어렵냐는 거예요. 피 한 방울 안 섞인 저 남을 위해서 내 살을 찢어주고 피를 쏟아줄 수 있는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부흥이 안 되고 하나님께서 영혼을 믿고 맡겨줄 수가 없는 거죠. 내가 내 아들의 살과 피를 지불하고 맡긴, 살린 그 영혼을 누구를 향하여 맡겨야 하나라고 했을 때 그 아들의 뜻과 합당한 자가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영혼을 맡겨줄 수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하는데, 이것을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마음으로는 감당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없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으로만이 그 하나님의 깊은 것을 통달한다 했습니다. 그 하나님의 심정, 그 하나님의 사정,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자신의 아들까지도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정을 오직 성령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성령 충만, 성령 충만 말로만 할 것이 아니요. 성령 충만이라고 하니까 기뻐 춤이나 추고 뭐 박수나 치고 기도나 크게 하고 이게 아니라 또 뭐 선한 양심이고 뭐 내가 뭐 야동 좀 안 보고 뭐 돈 좀 뭐 안 만지면은 이게 성령 충만 이게 아니라 우리 안에 우리가 무엇을 먹든 무엇을 마시든 무엇을 하든 우리가 어디에 있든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그 뜻이 뭐냐?
아멘.
영혼 구원, 쉼없는 복음 전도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는 성령이 충만하다면 날마다 어떻게 해야 영혼을 구원할까? 야, 어떻게 해야 내 자존심을 팍 죽이고 저들 위해서 내가 눈 한번 딱 감고 내 자존심 딱 죽이고 내 모든 것을 내어줄까? 날마다 이러한 생각이 끊임없는 것이 성령 충만한 자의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생각.
아멘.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지금도 기도해야 될 것은 교회라는 것이 또 우리가 목회라는 것이 우리가 높아지기 위하여 하는 것이 아니고 영혼 구원이라는 것이 내가 낮아짐 없이는 할 수 없는 것.
네. 음.
예수께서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자기가 살을 찢고 피를 쏟아 자기가 만든 그 사람을 향하여 그 사람 때문에 죽으실 정도로 낮아졌으니 우리는 어느 순간 오히려 목회를 하고 아니면 뭐 찬양을 하고 내가 신앙생활 조금 하면 교회에서 이름을 내고, 야 누구 아무개 신앙생활 잘하더라, 야 아무개는 야 앞에서 찬양도 잘하더라, 저런 사람이랑 뭐 장가 가야 되는데 시집 가야 되는데 야 저런 사람이 없어. 어느 순간 영광은 내가 취하고 내가 영광 받기는 좋아하고 난 영광은 받아야 되고, 근데 내가 교회에서 낮아지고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굳은 일, 어, 남들이 하기 꺼려하는 그런 곤란한 일, 내가 딱 낮아지는 일, 그런 일에는 관심도 없고, 저런 걸 내가 왜 하냐, 어? 저런 거는 누가 하는 거야, 내가 교회에서 직분이 뭔데, 내가 세상에서도 뭔데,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지는 않은가. 그렇다면은 나는 영광을 취하고 그 수치를 다시 예수님께로 짊어지고 있는 이러한 예수 죽인 옛 습관에 사로잡혀 아직도 예수 모르는 자처럼 우리가 살고 있지는 않는가. 이것을 우리가 돌아봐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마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라는 그 마음은 우리 안에 예수의 마음, 이 예수의 정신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안에 이 마음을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 가지, 가지든 말든 알아서 선택해라가 아니라 이 마음을 반드시 품으라, 품으라, 품어서 이 말씀이 잉태되어 반드시 이 말씀을 출산해라.
아멘.
이 말씀이 내 안에 수태되었다면 이 말씀을 너희 안에 사장시키지 말고 출산하라는 것이 예수님의 뜻입니다. 뜻.
아멘.
그래서 하나님 말씀과 그 뜻에 죽기까지 겸손, 그리고 죽기까지 순종하신 이 예수의 겸손과 순종의 정신을 우리가 날마다 가져야 됩니다. 가져야 됩니다.
아멘.
이렇게 <coughs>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이름을 우리가 높인다라고 했을 때, 이름을 높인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실 그날이 있다는 거예요. 그날. 그러니까 베드로 후, 어, 전서 오 장 육 절에서 칠 절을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요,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안에 우리가 겸손하라. 그러니까 낮아지라는 거예요. 낮아지라. 그러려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높이신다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어떻게 사셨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죽으셨을 때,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예수를 죄 없다 살리셨다는 거예요. 예수를 죄 없는 것을 마침내 성령으로 증거하시면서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 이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셨다. 만왕의 왕의 이제 이름이 되게 하셨다. 그래서 모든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께는 영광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아버지의 뜻에 죽기까지 복종하셨더니 마침내 아버지께서 예수를 죄 없다 증거하시고 모든 무릎을 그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는 만왕의 왕의 권세를 증거하셨다는 겁니다. 십자가에 죽었을 때는 손가락질 당하고 무시당하고 온갖 멸시와 천대, 말로 할 수 없는 고통을 짊어지셨으나 그것에 순종하니 마침내 아버지의 이 지극한 증거와 이 영광을 예수께서도 누리더라 이 말입니다.
아멘.
우리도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나 좀 사용해 주세요. 하나님, 내가 많은 영혼을 살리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낮아지라는 거예요.
아멘.
어디까지? 예수님께서도 뭐라고 했습니까? 누가 왼뺨을 치냐? 그럼 오른뺨도 돌려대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안 되니까 우리가 전도할 때 만약에 우리 뺨을 누가 쳤다고 해봐요. 우리 가만히 있겠습니까? 가만히 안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영혼을 못 붙여주는 거예요. 여기까지 낮아져야 돼. 여기까지. 그것이 누구의 뜻이냐? 하나님의 뜻이라.
네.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살찢고 피 쏟아주신 그 사랑 너희가 받았냐? 너희도 낮아져야지.
아멘.
너희도 낮아져야지. 너희도 죽도록 영혼 사랑해야지. 그건 뭐냐? 낮아지라는 거예요. 낮아.
아멘.
어디까지? 남들이 너희를 오해하고 몰라서 손가락질하고 멸시천대하고 심지어 죽여도 낮아지라는 거예요. 그들을 대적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하지만 너희 뜻은 절대 굽히지 마라. 예수를 믿는 그 뜻은 절대 굽히지 말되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라.
아멘.
언제까지? 어디까지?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소서. 저들이 하는 짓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너희를 용서했듯이 아버지 앞에 너희를 위하여 용서하고 간구했듯이 너희도 너희를 거스려 훼방하는 자들을 향하여 기도하고 저들을 끝까지 품고 사랑하라는 것이 주님의 뜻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안에 이 마음이 있다면 교회가 부흥이 안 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마음을 가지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니기에, 아니기에 우리는 뼈를 깎는 고통, 내 살을 찢어주는 고통을 오늘도 가지고 주님 안에 내 안에 이 마음을 제발 주시옵소서, 제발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또 내일 계속 이어서 듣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주님 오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 들은 대로 내 안에 예수의 마음이 없네요. 내 안에 예수의 정신이 없었네요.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이 마음을 우리에게 품어도 되고 품어도 품, 품어도 되고 안 품어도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이 마음을 품고 여기까지 내가 너희를 위하여 살찢고 피 쏟아준 그 사랑까지 복종하라는 것입니다. 낮아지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안에 우리가 겸손할 때 주님께서 옳다 우리의 믿음을 인정하실 그날에 우리를 높이신다 이 말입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낮아지게 하옵시고 주여 우리의 복음을 알지 못하여 중상모략하고 조롱하는 핍박하는 자들 위협하는 자들이 있을지라도 주님 가신 길이 바로 이러한 길이었으니 나도 따라가겠습니다. 포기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감사하게 오히려 제자들처럼 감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삼창 외치고 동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